오늘 설교 제목이 전지적 하나님 나라 그 시점입니다. 하나님 나라 시점에서 오늘의 이 말씀을 어떻게 볼 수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신약 박사하고 의논을 하면은 조금 감이 떨어질 것 같아서 이번에는 그 성경을 수백 독 통독한 목사님, 제가 사역 이래 그 두 분을 봤는데 한 분은 이제 원로 목사님이 되셨고 저기 신성교회 이동원 목사님이라고, 또 한 분은 지금 현재 사역하고 계신, 그래서 제가 강의할 때 두 번 모시고 이 강의를 들었던 목사님인데, 그래서 그 목사님하고 제가 좀 아침 일찍이 좀 실례가 될 것 같으면서도 7시 제가 금요일 날 어제 그제 아침 7시 경에서 한 8시경까지 서로 이렇게 전화로 대화를 이렇게 나누었습니다. 목사님은 오늘 이 본문 말씀, 특히 10절 말씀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라고 제가 물었지요. 어떤 신학적인 접근보다는 목사님이 성경 통독을 수백 번 하신 가운데 그 성경이 성경을 푸는 그런 이 감동 속에서 이 10절 말씀을 어떻게 목사님은 이해를 하고 계시고 어떻게 가르치시고 오셨습니까? 하고 제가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목사님이 마침 요즘에 그 마태복음 6장을 중심으로 주기도문 강해를 하고 있습니다 라고 그래요. 그래서 지난주에 이 10절 말씀을 가지고 설교를 했는데, 우리 오늘 장로님께서 잠깐 인용된 말씀, 로마서 12장 2절 말씀에 우리가 다 새롭게 됨에 대한 그 말씀하고 시편 103편 이제 말씀 등등의 말씀을 가지고 지난주에 설교를 하셨다는 것입니다. 지난주 설교를 하실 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뜻은 바로 로마서 12장 2절 말씀에 대한 우리가 이렇게 변화를 받고 새 사람이 되는, 그리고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고 그런 차원의 이제 말씀. 그래서 하나님의 선한 뜻을 우리가 이 땅에서 이루어가기 위해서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겠는가 하는 말씀을 전했다라는 것이죠.
반갑게 <laughs> 서로 대화를 하면서 제가 물었습니다. 제가 목사님께 묻고 싶은 것은 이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어떻게 이루어졌는가에 대한 말씀을 묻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는 우리가 익히 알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어떻게 이루어져야 되는 것인지를 우리는 가르치고 또 설교하고 그렇게 준비하고 왔습니다. 그런데 내가 한 주간 내내 찬양을 하면서 주님의 주권, 예수 그리스도의 다스림, 바로 하나님의 다스림, 예수 그리스도의 다스림 속에서 그 다스림의 그 영역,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하나이다. 한 주간 내내 생각을 해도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어떻게 이루어졌을까? 찬양을 올려드리면서 찬양을 연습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다스림, 예수 그리스도의 주권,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어떻게 이루어졌지? 하나님의 뜻은 알 것 같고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서 우리가 이루기 위해서 말씀을 묵상하고 복음을 전도하고 성령 기도를 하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이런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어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예배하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알 것 같은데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어떻게 이루어졌지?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어떻게 이루어졌습니까? 한번 속 시원하게 한번요. <laughs> 이거 한번 이야기 좀 해보시죠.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어떻게 이루어졌죠? 분명히 오늘 본문 말씀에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하는데 성삼위일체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하늘에서 어떻게 이루셨습니까? 그것을 알아야지만이 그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할 거 아니겠습니까? 노상 우리가 외우고 묵상하는 주기도문, 사도신경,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하나이다. 하늘에서 어떻게 이루어졌을까?
그랬더니 그 목사님이 하신 이야기가, 목사님, 저는 그런 질문을 한 번도 받아본 적도 없고 저는 그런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오늘 처음 목사님에게 그런 질문을 받게 되고 그러고 보니 정말 그러네요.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어떻게 이루어졌지요? 전지적 하나님 나라 시점. 저는 그래서 설교 제목을 전지적 하나님 나라 시점이라고 잡아봤습니다. 어떤 주석책도 보지 않고 뭐 나오지도 않았을 거겠지만은 우리들이 그냥 통상적으로 지금까지 신앙 여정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어떻게 이루어졌다라고 살아가는 여러분들은 생각합니까? 오늘 이 시간에 사랑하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어떻게 펼쳐지고 이루어졌다고 생각하십니까? 이건 제 방식으로 제가 그냥 갖고 있는 말씀의 실력으로 나름 전지 하나님 나라 시점에서 이 말씀을 한번 조명해 봤습니다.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 하늘과 이 새 한글 성경에는 하늘과 땅을 만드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바로 천지를 창조했네요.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하늘에서 하신 일이 바로 맨 먼저 참 천지를 창조했다. 그러게 천지를 창조한 이 말씀이 우리 신앙 고백 속에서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이 얼마나 소중하고 중요한 것인지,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졌다는 것은 하늘에서 이 땅이 혼돈하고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바로 하늘에서 이루어진 저는 이 사건을 천지창조라고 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주 만물을 창조했다. 그 창조물이 바로 로마서 12장 오늘 장로님께서 기도 가운데 인용했던 것처럼 새로운 피조물로서 우리가 새롭게 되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이 말씀이 태초부터 계셨다. 말씀으로 창조했다. 그리고 26절에 1장 26절에 보니까 우리의 형상, 우리의 모습대로, 우리의 형상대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자.
그래서 이들로 하여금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게 하고 다스리게 하자. 할렐루야. 주를 다스림. 하나님의 주권은 우리를 다스리는 것. 우리의 예배와 우리의 순종은 바로 그 다스림에 순응하는 것. 그 다스림에 응답하는 것. 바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 창조물 가운데 우리를 만드시고 조직하시고 창조하셔서 모든 삼라만상의 우주 만물을 우리로 하여금 다스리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1장 31절에서 심히 기뻐했다. 아주 기뻐했다. 보통 기뻐하는 수준이 아니라 아주 아주 기뻐했다라고 그렇게 하늘에서 기뻐했다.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하늘에서 뭐가 이루어져야 되냐? 천지를 창조하시고 우리 인간을 창조하셔서 우리 인간들로 하여금 충만하게 하고 다스리게 하고 번성하게 하고 그래서 심히 기뻐했다. 우리가 그렇게 다스리고 충만하고 번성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는 우주 만물을 다스리는 그런 우리를 보고 31절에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심히 기뻐했다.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이 바로 전지적 하나님 나라 시점. 하늘에서 이루어진 일이 지금 이런 일이에요, 지금. 그런데 3장에서 아담과 하와의 범죄, 인류의 범죄로 말미암아 저들도 우리와 같이 선과 악을 알았다. 옳고 그름을 알았다. 그리고 이제는 생명나무를 따먹고 영생할 거 아니까 우리가 저들을 이 에덴 동산 내쫓아 보내자. 하늘에서 이루어진, 지금 하늘에서 지금 하는 이야기, 우리 인류를 위해 에덴 동산을 추방한 것입니다. 그리고 건너뛰어서 정말 요한복음 1장 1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다. 바로 그 말씀은 태초부터 계셨던, 말씀으로 창조했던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고, 요한복음 1장 14절에 그 영광, 이 말씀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심을 영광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영광을 찬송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합니다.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바로 예수님은 요한복음 1장 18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의 품에 독생하신, 하나님의 품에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하늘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품에 아무도 하나님을 본 자가 없고 단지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품에 독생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다. 그러니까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라고 하는 것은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구약시대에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직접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현현하시고 나타나시고, 그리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보내주셨다. 그러니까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는 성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시시때때로 그들의 생명을 구원하고 이스라엘이라는 공동체를 보존하여서 온 인류를 대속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러한 일을 이루셨고, 마침내 죄악에 관영하고 더 이상 참을 수 없고 견딜 수 없는 가운데 인애와 자비와 사랑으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하나님의 품에 독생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보내주셨다. 이는 세상을 심판하기 위한 것이 목적이 아니라 바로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라고 하는 것은 바로 전지적 하나님 나라의 시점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에서 우리 옳고 그름에 대한 그것을 알고 있는 죄악이 관영한 인간들을 보니까 도대체 생명이 없고 구원이 요원하고 멸망이 임박해 있는 모습을 보고 말씀이 육신이 돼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아버지 품에 독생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람의 모양대로 사람의 모습대로 사람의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모습대로 창조받았는데 우리는 사람의 모양과 사람의 모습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혀 부활 승천하실 때 사도행전 7장에서 보면은 스데반은 예수님께서 하나님 보좌의 우편에 서 계신 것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그의 모든 사명을 다 감당하고 요한복음 3장 4장 32절 34절 말씀에 자기의 그 양식, 예수님의 양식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고 그 뜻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 자기의 양식이라고 그렇게 예수님은 고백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사명을 감당하고 그 뜻을 온전히 이루기 위해서 그는 부활 승천하셔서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그 뜻은 하나님의 아버지의 보좌 우편에 지금 계신다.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부활 승천하시는 가운데 보혜사 성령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그래서 보혜사 성령은 늘 우리의 갈 길을 밝게 보이시고 우리에게 교훈하시고 말씀으로서 늘 보혜사 성령께서는 말씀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셨고, 하나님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성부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성령 하나님께서도 우리는 가물가물한 어떤 이상하고 요상한 것을 생각할 수 있지만서도 성령은 말씀으로서 우리를 교훈하시고 가르치시고 말씀이 우리를 도우시고 보호하시고 말씀의 성령. 그러나 성부 하나님도 성자 예수님도 성령 하나님도 다 이 말씀, 코람데오 말씀 앞에서, 아도나의 말씀 앞에서. 그래서 결국 우리가 성삼위일체 하나님을 붙잡고 나간다는 것은 말씀을 붙잡고 나간 것이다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러한 말씀의 맥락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요한계시록 4장 10절 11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24 장로들이 보좌에 하늘의 예배를 지금 이야기하고, 천상 예배. 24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11절 천상 예배, 하늘나라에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전지적 하나님 나라의 시점, 하나님 나라에서 지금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하늘에서는 도대체 어떤 일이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을 지었다고. 주께서 만물을 지으셨기 때문에 영광을 올리겠다, 찬송을 올려드리겠다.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주의 뜻, 하나님의 뜻대로 있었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이 바로 만물을 지으시고 만물이 하나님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이렇게 하늘에서도 천군 천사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이유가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만물을 지으셨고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다라고 지금 천군 천사들이 찬양하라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4장 1절부터 13절까지 보겠습니다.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14만 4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내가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니 이게 뭐 우리들의 온갖 현악기 관악기가 어우러진 지금 아름다운 찬송 찬양 소리를 들으니 맑은 물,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데 내가 들은 소리는 거문고 타는 자들이 그 거문고를 타는 것 같더라.
그들이 보좌 앞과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아까 10절 11절 요한계시록 4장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14만 4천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아멘. 시편 103편 19절에서 22절까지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를 하늘에 세우시고 그의 왕권으로 만유를 다스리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어떤 하늘에서 어떤 일이 이루어지고 있냐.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를 하늘에 세우시고 그의 왕권으로 만유를 다스리셨다. 그의 다스림, 예수 그리스도의 다스림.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다스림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소서. 20절입니다. 능력이 있어 여호와의 말씀을 행하며, 여호와의 말씀을 행하며 그의 말씀이 소리를 듣는 여호와의 천사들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를 노래하라, 찬송하라. 21절입니다. 그에게 수종들며 그의 뜻을 행하는 모든 천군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를 노래하라, 여호와를 찬송하라. 22절입니다. 여호와의 지으심을 받고 저와 여러분 이 삼라만상의 모든 것들이 지으심을 받고 그가 다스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주권, 주의 다스림, 그가 다스리는 모든 곳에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노래하라, 찬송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아멘. 제가 갖고 있는 새한글 성경 아까 읽었던 103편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103편. 우리가 아까 봤던 시편 103편 19절에서 22절까지입니다. 여호와는 하늘에 여호와의 임금자리를 세우셨고 여호와의 왕국이 모든 것을 다스리지. 여호와를 찬양하세요. 여호와의 심부름꾼 여러분, 힘센 여러분, 여호와의 말씀을 따르는 여러분, 여호와의 말씀 소리를 듣는 여러분. 맨 앞에 여호와를 찬양하세요 이렇게 했죠. 22절, 21절입니다. 여호와를 찬양하세요. 여호와의 장병 여러분, 여호와의 뜻을 따르며 여호와를 섬기는 여러분. 22절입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여호와가 만드신 모든 것들아. 여호와가 다스리는 곳이면 어디서나 혼잣말로 찬양하라 이 사람아 여호와를. 제가 19절부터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는 하늘에 여호와의 임금자리를 세우셨고 여호와의 왕국이 모든 것을 다스리지. 20절 여호와를 찬양하세요. 여호와의 심부름꾼 여러분, 힘센 여러분, 여호와의 말씀을 따르는 여러분, 여호와의 말씀 소리를 듣는 여러분, 여호와를 찬양하세요. 여호와의 장병 여러분, 여호와의 뜻을 따르며 여호와를 섬기는 여러분, 여호와를 찬양하라. 여호와가 만드신 모든 것들아, 여호와가 다스리는 곳이면 어디서나 찬양하라. 이 사람아 여호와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지적 하나님 나라의 시점에서 하나님 나라에서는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요한계시록 우리들이 22장 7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2장 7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아멘. 12절 말씀 보겠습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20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아까 우리 찬양 예배전 찬양 마라나타 부르셨죠. 바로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은 지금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시고 하늘에서 지금 이루어진 것은 만만의 준비를 해놓고 오주여 속히 오시옵소서. 정말 우리 주님께서 속히 이 땅에 임할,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있어서 주의 나라가 임하시면, 그러니까 이렇게 기도하라라고 하면서 9절 말씀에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며 오주여 속히 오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그 다스림. 바로 그러기에 하늘에서 하늘의 뜻이 이루어진 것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그리고 독생하신 예수 그리스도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심, 성령 하나님께서 보혜사 성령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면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반드시 재림의 주로 우리 주님을 보낼 만반의 준비를 해놓고 우리로 하여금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케 하는, 기다리게 하는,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은 주님이 이 땅에 지금 내려오실 만반의 준비를 해놓고 계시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하소서. 만반의 준비를 해놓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 재림의 주, 주님의 뜻대로 이 세상을 통치하고 온전하고 완전하게 다스리기 위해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모든 준비를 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다 이루고 계신 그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소서. 우리가 충만하고 다스리는 삶을 사는 가운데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오 마라나타의 신앙으로 우리가 기다리고 바라보는 그러한 신앙 고백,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의 신앙 고백, 오늘 우리의 예배 이유인 줄로 믿습니다.